자, 강철 의지의 산행 5부작 마지막 편 5편 5부작으로 마무리 될 것 같아. 6부작이 될 수도 있다고 잠깐 생각했었는데 5부작으로 딱 예정대로 마무리가 될 것 같아. 지금 올라오면서 계속 낭독하면서 올라왔는데 이상하게 거미줄이 많네. 이 거미줄이 많다는 것은 비가 안 올 수도 있다는 얘긴데, 얘들이 지금 오전에 좀 흐렸었는데 거미줄을 쳤다는 것은 비가 안 온다는 것을 뜻하는 거잖아. 신기하게도 개미들이나 이런 거미들이 날씨에 대해서 아주 정확하게 알고 있더라고요. 신기하지. 예를 들어서 지진이 날 것 같다 그러면은 뭐 하루 전부터 이미 예측을 하고 집들을 이동하잖아. 개미들은. 하루 전인지 정확하게 모르죠. 아무튼 인간은 하루 전에 예측 못하거든. 아무리 과학이 발달했어도 몇 시간 전에는 예측할 수 있어도 그게 참 힘든데, 그런 거 보면 참 신기하지. 어쨌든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5편 영상 나의 강철 의지 산행을 다짐하면서 어제 틈틈이 정리했던 글들을 다시 낭독하면서 나의 의지를 되새기고 다시 되새기면서 이후 하산 이후 나의 꿈과 나의 야망을 실현하기 위해서 좀 더 용기 있고 모험 정신으로 삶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그런 시간들을 갖도록 하겠다. 자, 낭독 다시 이어서 간다. 성공한 사람의 태도, 복장과 성품을 갖춰 입자. 성공한 사람의 분위기를 만드는 것은 꿈을 실현시킬 환경을 만드는 것이다. 중요하지. 꿈을 실현시킬 환경을 만드는 것. 언젠가 누군가 그랬어. 나는 주변의 것을, 그러니까 내가 그대로 말할게. 너는 참 묘하게도 너의 주변의 것을 네 것으로 만드는 능력이 있는 것 같아. 이거는 나를 한때 사모하는 마음을 가졌던 여성이 내게 해준 말이야. 늘 나를 지켜봤다는 거야. 근데 너는 네 주변의 모든 것을 오랜 시간 동안 네 것으로 만드는 힘이 있는 것 같다라고 얘기했어. 난 늘 그렇게 살았지. 지금도 그렇고. 내 주변의 먼지, 좀 우스운 얘기지만 언젠가 어렸을 때 어머니께서 내 책상을 청소하신 적이 있어. 나는 사실 그렇게 화를 내면 안 되지만 화를 엄청 냈어. 먼지조차도 나한테는 내 모든 것의 에너지와 다름없었는데 그 먼지를 치우자 나는 마치 나의 뭔가를, 나의 어떤 그런 뭔가를 침해받은 느낌이었어. 아무튼 그래. 너무 내가 어떤 측면에서는 극단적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런 생각이 나네. 이어서 갈게. 꿈을 실현시킬 환경을 만드는 것이다. 당당한 태도로 인생을 대하고 승리자처럼 행동해야 한다. 성공은 우리의 것이므로. 자신을 단련시키는 일은 영혼을 새롭게 태어나게 한다. 원하는 것을 얻을 힘이 자신에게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이루어질 수 없다. 사고의 한계는 가능성의 한계이며 이상의 한계가 있다면 그것을 달성하는데도 한계가 생긴다. 대부분의 경우 눈앞에 있는 목표의 문이 숙명에 의해 닫혀 있으며 누군가의 도움이 없다면 그 문을 열 수 없다고 착각하고 있다. 외부의 도움 따위에 의지하지 말고 지금 당신이 가지고 있는 것, 지금 당신이 있는 곳에서 출발하자. 통행료만 지불한다면 문은 활짝 열릴 것이다. 그 누구도 거저 들어갈 수 없다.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통행증도 통행되지 않는다. 당신 스스로 대가를 치르지 않으면 영원히 들어갈 수 없다. 그 대가는 바로 노력이다. 인생의 목적은 스스로 업적을 쌓아가는 것이다. 누구도 자신의 업적을 대신 쌓아줄 수 없다. 스스로 문을 열고 나아가야 한다. 시련을 극복하고 최고의 자신이 되어가는 것이다. 누구도 통행료를 대신 지불해 줄 수 없다. 잠깐만. 잠깐 목이 잠겨가지고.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하듯이 낡은 것을 버리지 않는다면 새로운 것은 찾아오지 않는다. 이것은 물질에도 마음에도 들어맞는다. 성공 비결 중 하나는 더 이상 필요 없다고 여겨지면 당장 버리는 것이다. 물건을 버리지 못하는 데서 오는 가장 큰 부작용은 그것들을 보존하기에 사고 에너지를 빼앗긴다는 점에 있다. 너무 아끼기만 한다면 비즈니스를 성장시키지 못한다. 모든 사람들이 벌어들인 돈을 쌓아두고 투자에 인색하다면 세상 비즈니스는 멈추고 말 것이다. 낡은 것을 버리고 새로운 것을 맞이해 모든 생명의 공통된 법칙에 따르는 것이 당신의 마음속에 더욱더 큰 힘을 전해줄 것이다.
나는 생각하는 것을 엄청 싫어하거든. 그런데 가만히 보면 생각을 엄청나게 많이 하지. 즉 예를 들어서 난 이런 걸 싫어하는 거야. 사람들은 대부분 오늘 뭘 먹을까? 이런, 어떻게 보면 이게 즐거운 생각일 수도 있는데 뭘 먹을까라는 생각은, 나는 그런 생각들을 너무 싫어해. 왜냐, 나는 그렇지 않아도 생각할 것들이 많거든. 그런데 생각하는 시간을 쓰는 것 자체가 나는 용납되지 않거든. 뭐 그냥 이건 웃자고 하는 말이고. 마음속의 궁전에서 살자. 그러면 궁전 같은 환경이 당신 곁으로 끌려올 것이다. 하지만 궁전이 준비되어 있지 않다면 타인에게 양보하라. 그러지 않으면 궁전은 폐허가 돼버린다. 언제까지나 손에 쥐고 있으려고만 한다면 그것은 당신 마음속의 짐이 된다. 당신의 인생에서 당신의 재능, 당신의 야심, 당신의 능력을 인생의 성공을 향해 집중시키는 데 방해하는 모든 것을 제거하자. 그리고 불을 받아들이게 한 장소를 만들어주자. 그래서 나는 지금 집에 안 있는 거야. 미친 집 같지만 멀쩡한 집 놔두고 지금 어떻게 보면 참 미련한 집 같아. 지금 나는 따로 부모님 댁에 내 지금 방이 있는데 지금 몇 개월 동안 지금 방치한 채로 두고 잡곡실에서 거의 지내고 있고, 그리고 아예 그렇게 된 김에 뭐 거기 뭐 TV 수신료도 다 끊어버리고 다 끊어버렸어. 그래도 뭐 수도세하고 전기세, 가스비는 기본 요금 나오긴 하대. 어쨌든 그렇게 해서 지금 6개월 동안 방치하고 있어서 아침에 문득 생각이 들는데 한번 옷도 좀 챙길 겸 해서 갔다 오긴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가끔씩 애들 집에 또 애들은 학교 때문에 따로 또 얻어 나가서 사는데 다 물론 대전에 있지. 근데 이왕이면 학교 가까운 쪽으로 얻는다고 이제 또 아내가 부모님하고 있는 거 별로 그렇지 누가 좋아하겠어. 물론 따로 2층 단독주택인데 따로 살고 있긴 하지만 어쨌든 그런 측면도 있고 해서 내가 그렇게 하라고 했거든. 지금 벌써 3년이 넘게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고, 아무튼 그래. 내가 말하고자 하는 요점은 내가 이렇게 미친 듯이 삶에 변화를 준 것은 나는 최근 지금 몇 년 동안 굉장히 급격하게 변화를 막 주거든. 한번 생각하면 행동으로 바로바로 옮기고 있어. 뒷일을 어떻게 감당할지 그런 거 생각을 안 한다는 뜻이야. 그래서 일을 저지르라고 보통 표현하는데, 그렇다고 내가 계획이 없이 무계획적으로 그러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렇다는 거야. 그렇게 삶에 현재 변화를 주지 않으면 달라지는 내일이 없다. 필요하지 않는 것은 과감하게 버려보자. 최고의 능력을 발휘하기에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것을 내려놓고 새로운 것을 끌어당겨 사용해야 한다. 낡은 것을 버리지 않으면 새로운 것을 끌어당길 수 없다. 가진 것을 나누고 새로운 것을 추구할 때 더 아름다운 궁전을 지을 수 있다. 당신이 바라는 것을 생각하고, 이것도 뭐야? 오늘 좀 특이하네. 어디까지 했어? 당신이 바라는 것을 생각하고 말하고 호흡하고 꿈을 꾸고 행동으로 옮기고 온몸으로 발산하라. 그 이미지를 연상하며 이미 그것은 자신의 것이라고 믿어라. 세상에서 조금이라도 가치가 있는 것을 얻기 위해서는 이것이 유일한 방법이다. 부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부에 집중하지 않으면 안 된다. 부자답게 행동하지 않으면 안 된다. 부를 추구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부를 쟁취할 수 있다고 믿고 이미 부를 쟁취했다고 믿어라. 그러고 나서 부를 기대해야 한다. 원하는 것에 사고를 집중하고 얻을 수 있다는 믿음의 확신을 가져야 한다. 에너지가 집중되지 못하고 분산되면 흐름이 제대로 한 방향으로 흘러가지 못해 어정쩡하게 끝나버릴 것이다. 원하는 것을 끌어당기는 최고의 힘은 집중력이다. 우리는 생각과 감정이 우리의 현실을 결정한다는 개념을 알고 있다. 마음은 자기 자신과 닮은 것을 끌어당긴다. 물리학의 공명 원리와 유사한 방법으로 같은 주파수의 진동이 서로를 강화하고 끌어당기는 것을 말한다. 어려운 환경을 극복하여 성공한 그런 경험과 여러 사례들을 통하여 어떤 환경에 처해 있더라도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면 어떤 것이든 끌어당길 수 있는 자력을 만든다는 이야기를 대부분의 성공한 사람들은 우리에게 전하고 있어. 결국 긍정적인 사고를 갖고 있다면 긍정적인 결과를, 부정적인 사고를 갖고 있다면 부정적인 결과를 경험하게 된다는 이야기지.
우리는 스스로의 마음을 결정할 수 있어. 긍정적인 사고, 비전에 대한 확신, 실현을 위한 노력이 우리를 인생의 승리자로 만들어 줄 거야. 이루고자 하는 목적이 있다면 자신의 생각과 태도를 점검해 보기를 바래. 긍정적인 마음을 가짐을 유지하며 원하는 결과를 끌어당기는 생각을 키워나가면 우리의 삶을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어. 현실과 이상 사이에서 우리 스스로 그것을 이어보는 거야. 아니, 나는 이 현실과 이상 속에서 나의 이상을 향해 이어감으로써 반드시 이 현실 속에, 내 삶 속에 그것을 실제화 시킬 것이다. 조금 있다가 내일이 아닌 지금 당장. 그래서 나는 이렇게 오늘도 이 귀한 시간 산행을 하면서 의지를 다짐하고 있는 것이고, 나는 지금 웬만한 지금 인연들을 다 끊어버렸거든. 어떻게 보면 도 닦는 사람처럼 전화번호도 다 목록에서 제거했고, 특히 카카오톡 연결된 거 모두 다 지워버렸어. 지금 나에게 연결된 것은 몇몇 사람에 불과하다. 지금 진행하고 있는 관계된 사람, 그리고 여왕폐하, 내 딸, 아들, 부모님 것까지 다 지워버렸어. 물론 전화번호는 있지. 가끔씩 연락은 드려야 하니까. 그만큼 나는 필요한 것 이외에는 신경을 쓰지 않기 위해서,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귀한 시간 할애해서 산행을 하는 것도, 개미가 어딘가로 이동을 하는데, 며칠 전에 전북 쪽에서 지진이 있었다고 그러던데 나도 좀 느꼈는데, 그때 나는 지금 새벽까지 작업을 하고 잠들어 있던 상태인데 누가 막 흔드는 것 같더라고. 같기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 아무튼 지금 내가 사실은 지금 안 밝혀서 그렇지 과거에 성공한 사람들을 밀도 있게 지금 사실은 분석하면서 자료를 모으고 있거든. 어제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틈틈이 글을 작성하면서 워너메이커에 대해서 내 자료들을 좀 수집하고, 내 비슷한 좀 맥락이 좀 있더라고 나랑. 나도 지금 어떻게 보면 이 사람과 같은 방향성을 좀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이 사람이 이 세계에 영향을 끼친 요소가 좀 몇 가지가 있는데, 그런 것들이 내가 추구하던 방향성과 좀 같아서 자료를 좀 몇 개 모아봤고, 이것들은 영상에서 언급하는 것은 생략하도록 하고, 특히 보르드웨이 YMCA, YMCA라는 기독교 단체인데 설립일은 1884년 6월이고 설립 목적은 젊은이들의 정신적, 영적 상태의 개선, 주요 활동 업무는 청소년의 인격과 지도력 훈련 교육, 청소년 문화사업 등. 세계 각국의 네트워크로 뻗어 있고, 규모는 세계 120여 개국 1만여 개 3천만 명 회원 정도를 유치하고 있는데, 나도 이런 지금 아카데미를 지금 계획하고 있고, 어떻게 보면 이 YMCA하고 별반 다를 게 없을 수도 있겠는데, 좀 더 나는 현재의 종교적 어떤 그런 신앙적 그것을 더 순수한 상태로 정말 참 진리를 접근하는 방식이 뭔가 나는 좀 잘못되어 있다고 보기 때문에, 아니, 잘못되어 있다 보는 게 아니라 잘못되어 있어요. 뭐 내가 계속해서 몇 번 언급한 적이 있는데, 나는 최대 길게 6개월을 아무것도 먹지 않고 물만 마신 채 잠도 이루지 않은 채 마치 명상에 빠져 있는 것처럼 혹은 금식기도하는 사람처럼 보낸 적도 있었거든. 진리를 찾기 위해서 나는 그때 무척 간절했어. 진리를 찾기 위한 그 간절한 마음이 때문에 저절로 음식이 목구멍에 넘어가지 않았으며 삶과 죽음을 이미 넘어선 상태의 간절한 갈구였기 때문에 잠이 올 리가 없지 않아? 잠도 오지 않았습니다. 때문에 저절로 아무것도 먹지 않고 금식한 채 잠도 자지 않은 채 기도하듯이 명상에 빠져 있었지. 더군다나 나는 물 마시는 내가 혐오스러울 정도였어. 그래도 딴에는 죽지 않게 해서 최선의 에너지 유지를 해서 물을 마시는 내가 가증스러웠어.
그 정도로 절실했지. 때문에 자연스럽게 금식적인 기도 뭐 이런 것들이 이루어졌다는 거야. 그러니까 뭐 며칠을 금식을 하면서 기도한다느니 그래야 한다느니 이런 것들이 나는 뭔가 앞뒤가 바뀐 거라고 나는 생각하거든. 그건 자연스럽게 따라온 것들이다. 모든 법칙이나 수행 과정에 있어서의 그들의 나름대로 법칙들이 있는데 왜 그 법칙을 먼저 중요시하느냐 이거야. 그것은 자연스럽게 저절로 따라온 것들이다. 때문에 방법이 틀렸다. 접근 방법이. 그런 억지스러운 행동, 가증스러운 행동들이, 행위들이 과연 참 진리를 찾을 수 있었겠는가. 그래서 이런 전반적인 음악적인 거, 예술적인 요소를 통해서 특히 젊은 층 아카데미를 운영함으로써 그런 우리가 인지 못하는 그런 진실에 대한, 진리에 대한 세상, 어떤 다른 차원의 세상에 대해서 인지할 수 있고 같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아카데미 형식을 창설하고 운영해 나가려는 계획이 있다. 어쨌든 마지막 정상까지 다 올라왔고 계속해서 나 의지를 굳히기 위해서 낭독을 하면서 올라왔는데 땀을 엄청 흘렸네. 5편은 여기서 슬슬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 이제 몸을 풀면서 스트레칭을 하면서 하산을 할 거야. 아마 하산하게 되면 거의 그 산 중턱까지 올라온 바이크 있는 데까지 가면 뭐 해가 질 것 같네. 은근히 땀을 많이 흘렸네. 아무튼 어제와 내가 달라진 건 요 며칠 동안 좀 침체되어 있었는데, 왜냐면 삶이 나를 엄청나게 지금 핍박하고 있거든. 그래서 약간 침체되어 있었는데 난 다시 자신감 있게 용맹스러운 장수처럼 무적의 갑옷으로 휘두른 갑옷 기마를 타고 긴 검, 무겁고 긴 검을 휘두른 장수처럼 이것들을 모두 베어버리고 내 목표를 향해 나아가겠다.
간혹 나와 뜻을 같이 한 동지가 있거나 나에게 도움이 되는 누군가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전적으로 그것들에 의존하지는 않겠다. 난 오직 내 뜻대로 굽히지 않고 나아갈 것이며 그 과정 속에서 다만 그런 도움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또 때로는 배반을 할 수도 있다가 다시 돌아올 수도 있겠지만 그런 것들을 연연하지 않거나 그런 것들을 평가하지 않으면서 나는 자연스럽게 놔두고 여전히 변함없이 나는 나의 목표대로 검을 휘두르며 나아가겠다. 요 며칠 내가 지금 검수를 게을리했는데 다시 검수를 나름대로 하면서 의지를 또 불태운 시간도 가져야 되겠네. 자, 5편은 이렇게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앞으로 함께, 아니 앞으로 멋진 내일이 많이 있을 것이며 나는 내가 목표한 대로 변함없이 계속해서 나아가겠다. 이상. 그리고 이건 산행하고 달리 뭔가 지금 생각나는 말이 있는데 그것은 다음 영상에서 별도 브로그로, 별도의 일기편으로 촬영하면서 할 생각이야. 일단 5부작 산행은 5편은 여기서 마무리한다. 이상.